봅슬레이 하러 갈 거야. 이것도 예전에 악어 유튜브에 있던 컨텐츠죠. 이렇게 슉 해서 날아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왜, 왜 이렇게 하냐? 이렇게 느리지? 개꿀잼. 이거 진짜 하늘, 이거 브이알로 하면 진짜 하늘 나는 느낌 나겠다. 아씨! 이게 걸려? 비키세요, 푸딩님. 푸핑인가? 어, 나보다 빠를 순 없어. 슝 갔다가 들어갔다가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거는 왼쪽으로 갔다가 갔다가 이거 아마 떨어지거든요, 여기서. 브이알이 없다고요, 마크? 어떻게 심한 말을 할 수 있죠? 그냥 고인물 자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거. 어, 여기서 떨어졌, 떨어져서 바로 뒤다. 아, 올라가는 거구나. 아씨! 개에바 참치인데? 일 인칭으로 하면 더 어렸던 것 같은데. 어, 쉽네? 슝. 내가 날고 있다고 생각을 해. 멋사야, 넌 날고 있어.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아! 아! 용대가리! 아! 가져오신 것 같은데요? 점프맵 그 자체로. 몸으로 비트를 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들어갔다가. 아씨, 용, 용머리에 걸려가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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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가. 아씨, 이거 터졌다. 이거, 이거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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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오케이, 이 부분 나쁘지 않아요. 떨어지는 부분이라. 들어갔다가 안돼! 터졌다. 이거 속도 없으면 안 되는데. 안돼! 나네. 개빡친다. 이거를 못 깨? 응, 안 깨. 이거 말고 드로퍼 합시다, 여러분들. 드로퍼. 어떻게 한 개를 못 깨냐? 저번엔 깼거든요? 아, 실력이 퇴, 뭐야 이거. 실력이 퇴보했나? 드로퍼 하자. 실력이 퇴보했나? 레알? 겉날개 비사용 월드? 오케이. 구름을 꺼주세요.
구름 켜있나? 구름. 아, 구름이 켜져 있었네. 아까 내가 못했던 게 아니네요. 구름이 켜져 있었네요. 오케이, 개쉽죠? 하나도 깨봐 중간에 그만두지 말고. 알겠습니다. 이건 깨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중간에 길을 몰라서 어... 어... 음... 예? 어? 무슨, 무슨 말씀이시죠? 무슨 일 있으세요, 여러분들? 에이, 무슨 일 있으시죠? 이거 아마 여기, 여기 그 물통이 있습니다. 다리 힘으로 버틴 거예요, 이거는. 아시겠죠? 이거 몇, 이거 몇 라운드까지 있죠, 이거? 저번에 오, 한 십몇 라운드까지 갔다 못 간 것 같은데. 아! 아, 일 단계부터야. 원래 다시 깰라고 그랬어요. 아까 어차피 죽은 거기 때문에 다시 깰라고 그랬었어요. 예. 일부러 죽은 겁니다. 이십 라운드요? 쉽지, 이십 라운드면. 일부러 죽은 겁니다. 자연계냐고요? 어. 일부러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공정함을 위해 일부러 죽은 거라고요. 어, 방금은! 어. 오, 떨어진다. 어, 이거 dropper 좀 너프된 dropper인 것 같아요. 원래 더 어려운 맵인데 내가 알기로는 일로 들어가는 걸로 알아. 아이, 같이 가자. 길을 알려줘, 친구. 길을 알려줘. 갑니다. 오! 됐다. 어디로 가지? 밑으로 갔지? 이걸 레벨이 올라면 뭐가 되는 거지? 밀려서 죽었대. 음, 변명하지 마. 일부러 죽은 거야, 여러분들. 여기서 일로 슝. 일로 가는 거였나? 백 레벨, 아, 레벨 백당 다음 단계 스폰인데요? 이거는 뭐였더라? 나 아까 여기서 죽었지? 어! 아! 방금은 안 걸! 하, 이거 렉 있는 것 같은데. 음, 변명하지 마. 멋사! 안 죽나? 어, 뭐야. 아, 나 죽은 줄 알았네.
낙법 기술 오르면 안 죽나요? 갑시다. 난 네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오! 한 명 죽었어 여기서. 한 명 죽었어 방금. 이건 쉽죠? 이건 그냥 여기서 딱 들어가면 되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이분 선재님인 것 같은데? 여기서 떨어진다. 오호! 깼다. 어, 낚시대회가 진행됐대. 저 어디서 참가함? 어디로 가는 거지 다들? 여기서. 아니! 하... 어, 뭐야? 아, 쉽네. 어, 슬레이 낙스터라니요. <clears throat> 요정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항아리 게임 보신 적 있죠? 요정님이 오셨습니다. 항아리 게임. 어, 뭐야? 갑자기 그냥 떨어질 뻔했네. 어, 나 이거 외웠었어. 이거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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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왼쪽 두 번, 오른쪽 한 번, 오른쪽 두 번, 오른쪽 세 번, 이제 왼쪽 다 번, 왼쪽 두 번. 내려가. 오케이. 뭐야 이건? 더러워. 이거 변기 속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건 쉽지. 어? 뭐야? 요정님? 아! 아! 아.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무슨 말씀이세요? 원래 그런 법이죠. 하, 나 레벨이 몇인지 이거? 빨리 깨고 낚시대 가고 싶다. 레벨 구야 아직도? 한 걸음 한 걸음씩? 뭐 빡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로 떨어져서 절로 가는 걸로 아는데. 먼저 가보세요. 님 기마? 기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기라는 사람 없으면 이거? 절로 가는데 왜 이렇게? 아, 일로 들어와서 들어가고. 저거 물이야? 물 아니고. 와, 물이 저기 있는데? 들어갈 수 있어 나? 과학적으로 계산했을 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저기까지. 이 레벨. 과학적으로 <laughs> 실패했다고요? 요정 퇴근했네. 요정도 사람인데. 맞아. 정확히 여기다. 과학적으로 봤을 때 정확히 여기가 스팟이에요. 왜 나 물속에서 떨어졌는데 피가 나냐? 이게 과학이 사실 백육십팔이었던 거죠, 여러분들. 여기는 쉽지. 채팅 때문에 안 보여 이거. 아, 채팅 그만 낚아 물고기! 됐다. 와, 낚시가 이걸 방해한다고? 이거가 여기 들어갔다가 오케이! 삼십이 레벨 됐어. 삼십이 번 죽은 거예요. 그러면 저 낚시로 백육십팔 센티미터 잡아달라고요? 이게 일로 갔다가 바로 오케이, 꺼리. 어, 절 기다리셨군요. 뭐 이 사람 얼굴이 반대야? 어, 깜짝이야. 와, 백팔십 센티미터가 에픽 다랑어? 어, 뭐야? 아까, 아, 나 모르는데 이거? 아! 아씨. 잠깐만, 낚시대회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십 분 뒤에. 낚시대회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낚시 어디서 해요? 어, 뭐야, 요정님? 이런, 이런, 이런 친절을? 요정님, 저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드 모드인가요?
요정님 하드 모드인가요 이거? 아, 오지게 느리는데? 어, 뭐야? 나 신을 봤어. 나 죽었나봐. 아무 물 가는 데서 가면 돼요. 나 죽었나봐. 어, 뭐야? 신, 신님? 아, 이렇게 떨어지라고? 이거 물임? 아! 아니, 요정님 불러주실 거면은 어 그것도 같이 해주시는가요?